목의 통증을 유발시키는 질환들은 비슷한 근육이기에 작용을 알아놓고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관련 근육으로는 trapezius, upper, middle, lower와 levator scapulae, splenius capitis, rhomboid major, minor, scalene muscle이 있습니다. 목 통증이란? 경부 통증은 목 부위의 통증을 의미한다. 넓은 의미로 경추 부위의 질환은 목 주위의 통증뿐만 아니라 어깨 및 상지, 경우에 따라서는 두통까지 유발할 수 있다. 추간판 탈출증이란 추간판이 돌출되어 요통 및 신경 증상을 유발하는 질환이다. 추간판이 노화됨에 따라 추간판의 가장자리를 둘러싸고 있는 섬유륜의 원심성의 균형과 방사선의 파열이 발생하게 되는데, 과굽힘 상태에서 압박력과 전달력을 받아 추간판 중앙의 수핵은 더 이상 섬유륜에 쌓여있지 못하고 방사선 균열 사이로 비집고 나와 추간판 탈출증을 유발하게 된다. 거북목이란 목의 전만이 소실되어 고개가 앞으로 내밀어진 자세이며 mastoid process와 acromion을 이은 선이다. 거북목은 잘못된 자세 및 생활습관, 체형의 불균형 문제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거북목이 발생한다. 장시간 구부정하게 내려다보는 자세나 턱을 괴는 습관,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를 사용, round shoulder, 상부 근육의 약화 등의 이유가 있다. 자가진단 테스트 방법으로는 첫 번째, 허리를 펴고 자연스러운 자세로 선다. 두 번째, 어깨선과 귓볼에 스티커를 붙인다. 세 번째, 어깨선과 귓볼 사이의 간격을 자로 잰다. 목 긴장이란 목의 근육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불수의적인 근수축을 말한다. 외상이나 외부 충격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이 아닌 잘못된 자세나 오랫동안 피부가 누적됨으로써 발생한다. 채찍질 손상이란 머리나 목의 움직임을 지지하고 도와주는 근육의 힘줄에 손상이 있는 상태. 주로 교통사고와 같이 갑자기 머리를 앞으로 내밀었다가 목을 채찍질하는 동작으로 뒤로 내밀어내는 것과 같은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인해 발생한다. 1등급, 부분적으로 찢어지는 근섬유가 비교적 적은 경미한 긴장. 약간의 통증은 있지만 눈에 띄는 근육 약화는 없음. 2등급, 중등도의 긴장은 더 많은 근섬유가 찢어지고 통증과 함께 일부 근육 약화가 발생할 때 발생. 3등급, 근육이 완전히 찢어지고 통증이 일반적으로 심하고 쇠약해지는 심한 긴장. 한 손으로 머리를 살짝 들고 고정합니다. 이때 목빗근을 잘 보이게 하려면 환자의 머리를 들어 올리고 버텨보세요 라고 한 후 목빗근을 확인합니다. 엄지와 집게손가락의 측면으로 복장 갈래를 잡고 꼭지돌기의 근처에서 시작합니다. 환자에게 압통이나 연관통을 물어보고 만약 긴장이나 압통이 있으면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압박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통증이 사라지면 10초에서 15초 정도 쉬어준 후 손가락을 약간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부드럽지만 지긋하게 압박합니다. 위 순서를 복장뼈 자루에 가까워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환자를 바로 누운 자세에서 환자의 머리를 받치고 눕습니다. 치료사는 손바닥 두 동쪽이 환자의 뒤통수에 닿게 하고 엄지를 제외한 손가락이 C1에 위치하게 합니다. 환자의 턱이 살짝 들릴 때까지 손가락을 천천히 치료사 쪽으로 당기면서 압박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치료사의 손을 이용하여 큰 가슴근을 고정합니다. 이때 환자가 불편함을 느낀다면 환자의 손으로 큰 가슴근을 고정하고 그 위에 치료사 손을 올립니다. 치료사는 환자 팔을 잡고 내린 상태에서 큰 가슴근을 주행 방향 반대로 밀어준 후 팔을 올림시켜줍니다. 현재 상태를 5초 정도 유지해주면서 10회에서 15회 정도 반복합니다. 팔을 위로 올려서 겨드랑이 앞쪽을 잡아줍니다. 팔을 내려서 큰 가슴근을 느슨하게 한 후 팔을 올려 압박을 해줍니다. 팔을 다시 내리고 올리는 동작을 양쪽 10회 3세트 반복하여 시행해줍니다. 의자에 앉아서 한 손은 의자를 잡아 어깨뼈 아래로 내려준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반대쪽 손으로 귀를 덮어주듯이 잡아줍니다. 그대로 목을 반대 방향으로 30도 회전시켜주면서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목 바깥쪽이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15초 이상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려 줍니다. 팔꿈치를 쭉 핀 상태에서 상체의 무게를 지탱합니다. 팔꿈치를 편 상태를 유지하며 어깨뼈를 뒤로 모아줍니다. 팔꿈치를 편 상태를 유지하며 뒤로 모아준 어깨뼈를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10회 3세트 시행합니다. 목빗근과 위등세모근 사이 세 갈래근을 찾습니다. 한 손은 누워있는 환자의 빗장뼈 윗부분을 눌러 근육을 고정합니다. 반대쪽 손을 이용하여 머리를 받쳐 근육이 느슨해지는 방향으로 움직인 후 반대쪽으로 누르면서 유지하고 근육을 늘려줍니다. 머리의 각도에 따라 뒤 목갈비근, 중간 목갈비근, 앞 목갈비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10회에서 15회 반복합니다. 한 손을 이용하여 누워있는 환자의 팔꿈치를 받치고 살짝 벌려줍니다. 반대손은 겨드랑이 안쪽으로 손가락을 넣어 큰 가슴근 아래에 위치한 작은 가슴근을 고정합니다. 팔꿈치를 받친 손은 작은 가슴근의 주행 방향으로 움직여 근육을 느슨하게 만들어줍니다. 느슨하게 만든 상태에서 주행 방향의 반대로 움직여 근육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10에서 15회 반복합니다. 엎드려 있는 환자의 한쪽 위팔을 몸과 직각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몸과 직각을 유지하며 팔꿈치를 등 쪽 방향으로 올려줍니다. 저항이 없는 상태에서 올리고 버티는 게 10초 이상 가능하면 팔꿈치에 저항을 주어 더욱 강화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바닥이나 의자에 바로 세워 앉습니다. 한 손으로는 반대편 귀 위쪽을 잡고 당겨줍니다. 이때 당겨주는 손 반대편 어깨는 밑으로 내려주는 느낌을 줍니다. 당긴 후 자세를 10초간 유지하고 돌아옵니다. 10초 5세트를 진행해줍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양쪽 엄지가 천장을 바라보도록 해주고 손을 125도 들어 올립니다. 최고 지점에서 멈춘 다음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팔꿈치로 환자의 어깨를 눌러 신경을 압박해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환자의 팔꿈치를 굽힌 상태에서 손가락이 최대한 아래로 가게 손목을 잡고 천천히 가쪽으로 돌려주면서 통증 발생 지점까지 내려가서 멈춥니다. 다시 올라가서 위 과정을 10번 반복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환자의 어깨를 고정시킵니다. 환자는 팔을 옆으로 쭉 뻗어주고 손가락이 최대한 아래로 가도록 손목을 굽힌 상태로 만들어 치료사는 두 번째 손가락으로 지지하여 잡아줍니다. 통증 발생 지점까지 올라가서 멈추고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시 내려와서 위 과정을 10번 반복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팔꿈치를 구부리며 손목을 완전히 펴주고 돌림시켜 귀 쪽 방향으로 닿게 움직여줍니다. 배트맨 자세도 자신경을 자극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팔을 옆으로 쭉 뻗어주고 약간 벌려준 상태에서 손을 자신경 쪽으로 향하게 해주고 주먹을 쥡니다. 통증 발생 지점까지 그대로 올라가서 멈추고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시 내려와서 이 과정을 10번 반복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한 손은 목뼈 아래 뒤쪽을 앞으로 잡아당긴 상태에서 다른 손은 이마에다 대어 앞으로 못 오게 막아줍니다. 목을 편 상태에서 약간 더 피게 밀어줍니다. 목이 뒤로 안 가게 버티면 뼈가 약간 들어가면서 커브가 만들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는 등을 폄시키면서 목을 통증이 있는 범위까지만 폄시킵니다. 등을 굽힘시키면서 목을 굽힘시킵니다. 위의 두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 방법 또는 목을 살짝밖에 못 드는 경우 네발기기 자세에서 자세 정렬을 만들어 놓고 목만 굽힘, 폄시켜주거나 목을 돌릴 수 있을 만큼만 돌려줍니다. 잘 된다면 등을 가쪽으로 굽힘시켜 놓고 목도 같은 방향으로 가쪽으로 돌림시켜줍니다. 양 방향으로 이 방법을 반복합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손을 이용하여 앞으로 이동하면서 목을 들어줍니다. 커브를 더 많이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다리를 쭉 펴고 손을 이용하여 앞으로 이동하면서 목을 들어줍니다. 통증이 너무 심할 경우 적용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두 팔을 90도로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목을 지렛대로 삼아 움직이지 말고 누르면서 등만 들어 올립니다. 척추세움근의 근수축과 이완을 통해 등 쪽을 혈액순환을 시켜줍니다. 10초 쉬고 운동하기를 반복합니다.